네이버, 다음, 구글에서 양평엔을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을 쉽게 찾아보실 수 있고요. 다양한 방식으로 검색이 가능해서 원하시는 매물을 빠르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양평엔 언제나 양평엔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갑자기 날씨가 엄청 추워졌습니다. 어제 눈이 내렸었는데요. 양평에. 이쪽은 남서향으로 양지가 바른 그런 곳이라 눈이 다 녹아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오늘 양평엔 공인중개사에서 나와 있는 곳은요, 지평면 대평리입니다. 남서향으로 양지 바른 곳이고요. 보전관리지역의 지목은 임야, 전체 면적 603평방미터 182평이고요. 이 중에 도로 지분이 14.4평이 들어있는데, 지금 올라오는 이 넓은 도로, 교행이 가능할 정도로 넓은 도로의 지분이 있고요. 그 토지의 위쪽으로 또 도로 모양으로 분할이 되어 있는 이 길에도 지분이 들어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이고 이렇게 소나무들이 들어 있어서 자연림 상태이긴 한데요. 보시는 것처럼 나무만 없다면 그냥 밭 정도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토목량은 그렇게 많지 않은 그런 토지로 보여지고요. 이 토지 전체 매매가는 1억입니다. 평당 55만원입니다. 앞쪽 2차선 도로에서 진입도 상당히 가까이 있고요. 버스 정류장도 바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평저수지가 도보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차량으로 한 2분 정도 가게 되면 양평 TPC 골프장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면소재지까지는 한 7km 정도 거리가 되고요. 지평 전철역까지는 7.7km 정도 되고, 제2영동고속도로 대신 IC는 9.6km 정도, 한 차량으로 10분 이내 정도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접근성도 괜찮은 그런 곳입니다.
보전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20%, 용적률 80% 이렇게 적용을 받고요. 약간만 토목을 하게 된다면 상당히 괜찮은 땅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서향으로 하루 종일 해도 잘 들어오는 그런 위치고요. 2차선 도로에서도 상당히 접근성 괜찮고 진입도로도 넓게 만들어져 있는 그런 토지고요. 남서향으로 펼쳐지는 풍광도 이렇게 볼만한 그런 위치이고요. 전체 매매가도 1억 정도라서 평당 55만원, 부담없는 금액으로 전체 면적 182평을 매매하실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저 위쪽으로도 주택들이 몇 채 들어와 있고요. 눈이 온다고 해도 남서향으로 해가 잘 들기 때문에 겨울에도 오가는데 별로 걱정이 없을 만한 그런 위치의 토지입니다. 위쪽 도로 쪽이 조금 높고요. 아래쪽이 낮은 그런 형상의 토지인데요. 약간의 토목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가 이제 경계로 보여지니까 상당히 넓은 면적의 토지라고 할 수 있고요. 사방으로 환하게 열려 있어서 하루 종일 해가 잘 들어오는 그런 토지입니다. 추운 날씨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여기는 양평입니다.